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디쌤입니다. 자, 저 이제 출근길입니다. 지금 며칠째 계속 거의 밤새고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지금 꼴이 말이 아닙니다. 머리 이렇게 할 힘도 없어가지고 일단 일어나자마자 바로 수업하러 학원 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자소서 첨삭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고 관련된 어떤 강의도 계속하고 있잖아요. 어, 일단 자소서 하면은 모든 학생들이 어렵게 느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잘못된 방향으로 작성하고 있거나 생각하고 있는 것들, 거기에 대한 오해도 풀어드리고 그리고 좀 부담감도 내려놓고 자소서 작성에 임하실 수 있도록 몇 가지 좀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에어로케이 항공에서 자소서 항목이 개성을 보여줄 수 있도록 작성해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오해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개성이라고 하니까 어, 무언가 자꾸만 특이하게 남들이 하지 않는 새로운 방향으로만 생각을 치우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받은 자소서들 중에서는 글로서는 본인이 전하고자 하는 그 스페셜함이 전혀 전해지지 않음에도, 그러니까 답변이나 말로 영상으로 이렇게 했을 때 가능한 것을, 혹은 영상 편집이다 이런 거, 이걸 글 속에 담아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보는 사람들도 살짝 민망하기도 하고, 물론 색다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호불호가 반드시 갈리게 될 수밖에 없는, 그건 사실 개성은 개성이지만 너무 강한 혹은 튀는 개성이 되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대로 된 개성 표현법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다 라는 것에서 이런을 두고 포인트를 잡는 거, 내가 이런 서비스를 제공했다, 제공할 것이다, 이런 가치관이 있다 해서 이런 이 그 부분, 형용할 수 있는 부분이 결국에는 포인트가 될 것이고, 그걸 얼마나 색다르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자소서의 매력이 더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 평범해질 수도 있고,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소서를 지금 첨삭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스토리텔링, 글의 구성, 그리고 두 번째가 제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저의 어떤 비대면적인 도움을 통해서 자소서 쓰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너무 개성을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에어로케이가 의사를 표했지만 그 개성에만 집착하게 됐을 때는 오히려 더 이상한 자소서가 나올 확률이 크다. 그리고 결국에는 기본에 충실한 것이 가장 좋죠. 아무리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 하더라도 그 기본이 되는 탄탄한 가창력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박효신 씨가 목소리 표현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하되 가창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인정받는 거고요. 뭐 성시경 씨도 나얼 씨도 정말 색다른 개성 있는 목소리와 이 가창력으로 인기를 얻고 높은 평가를 받지만 기본에 충실하다라는 거죠. 노래를 잘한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자소서에서 개성을 나타낼 때는 글을 잘 쓴다라는 것보다는요, 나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기 쉽게 소개한다 라는 것에 집중을 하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다른 잘못된 방향으로 빠지지 않는 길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코레일관광개발 자소서 작성과 관련해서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이 모든 자소서를 평가하는 것도 아니고 매번 같은 사람이 평가하는 것도 아닙니다. 거기다가 지금 평가해야 될 항목들이 많잖아요. 자소서 항목 다섯 개, 직무수행 계획서까지. 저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하면 반드시 답이 나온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자소서를 평가하고 검증하는 면접관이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걸 생각했을 때 과연 얼마나 큰 금액을 이제 일당으로 받기에 총 사천 자의 글을 수백 개의 지원서를 온 정성과 집중을 다해서 보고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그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유추해 봤을 때 일단은 전체 항목을 다 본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제목과 첫 문장 그리고 두 번째 문장 안에 가치관이 들어가는 것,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서 정확하게 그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나 핵심 역량이나 배운 가치가 드러나는가, 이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뭐 한 항목 항목 다 잘 적으셨겠지만 사람마다 취향과 니즈가 다 다르잖아요. 저는 어떤 사람은 직무수행 계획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보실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문제 해결 능력이 중요하다 생각해서 이 번 항목인가요? 그 항목을 먼저 보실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분은 제목이 중요하다 생각해서 제목만 먼저 보고 이 글을 더 볼지 말지 결정하는 분도 계실 거고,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이 번 항목이 좀 약했는데 면접관이 이 번 항목을 집중적으로 봐서 설득이 되지 않았다. 그럼 내가 다른 항목을 다 잘 썼더라도 안 보고 지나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우의 수라는 것이 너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잘 썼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탈락하는 경우도 있고요. 잘 못 썼는데도 어떤 한 항목이, 어떤 한 항목의 제목이 면접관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합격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정확한 평가 기준이 있고 모든 항목을 보면서 그 항목당 배점이 정해져 있지만, 우리가 에이아이 기계가 아닌 이상 어떤 특정 단어를 sorting해가지고 점수화 시키지 않는 이상, 어떤 뭐 토익 성적이나 이런 수치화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을 보고 평가하지 않는 이상 어떻게 정확하게 이 글이 십 점만큼 잘 썼고 팔 점만큼 잘 썼고 오 점만큼 부족하고를 평가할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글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한데 공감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생각과 가치관이 올바른, 건강한, 그리고 실제 핵심 역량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가치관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에어로케이는 우선 주말까지고요. 코레일 관광개발은 다음 주 목요일까지인가요? 저도 이례적으로 지금 두 개의 회사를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힘든 게 사실이고 빡세네요, 실제로.
여러분들도 뭐 비슷할 거라 생각해요. 근데 너무 어 내가 쓰는 것에만 집중하지 말고요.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지를 생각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에어로케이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줄글로 그냥 주르르륵 처음부터 끝까지 이천 자 미만을 그렇게만 작성하지는 않으셨으면 합니다. 정말 안 보이고 보고 싶지가 않아요. 결국에는 보고 싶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문장, 문단, 단락도 잘 나누시고 제목도 확실히 엣지를 주시고요. 그래 포인팅을 주셔야 됩니다. 이건 코레일 관광개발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코레일 관광개발은 조금 더 정적이고 차분하게 작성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 공공기관이란 특성상, 그리고 이를 평가하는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은 아마 그런 글에 익숙할 거기 때문입니다. 지피지기면 백수불태. 여러분들 뭐 막막하겠지만 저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응원 메시지 전해드릴 테니까요. 열심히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오늘도 밤샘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